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시는 내용과 또한 나를 따르라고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셨습니다. 당시에 가버나움 지역에는 말라리아가 많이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라리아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에게 퍼지게 되면은 지금도 위험한 병이므로 그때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기에 많은 부분이 생략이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요청해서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오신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을 그냥 방문하셨는데 거기에 장모가 아파서 누워있던 것인지, 장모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누군가를 통해서 들으신 것인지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는 나오고 장모의 이야기도 나오는데 베드로의 아내 이야기도 안 나옵니다. 이 모든 질문을 다 생략하고 마태는 한 가지에 집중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의 손을 만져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도 만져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전염병으로 알려져 있는 말라리아 환자인 이 여인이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 손을 또한 만져주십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지시는 주님, 그 주님의 마음이 사람을 고치시는 것이죠. 베드로의 장모가 낫게 되자 이 여인은 예수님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다른 것을 섬기지 않고 예수님을 섬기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만지고 싸매어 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워 있다가 일어날 수 있고 고침받고 그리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주님께 수종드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께 수종드는 삶을 산다는 뜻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 수종들며 사는 삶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해가 졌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왜 밤에 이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까? 귀신이 오히려 밤에 더 힘이 강해지고 낮에 힘을 쓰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추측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힘이 강해진다고 생각되는 그 어둠의 시간에 예수님은 오히려 말씀으로 그 귀신들을 모두 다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치십니다. 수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이 왔다는 말씀은 그만큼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았다는 뜻이고, 수많은 병든 자들이 예수님께 왔다는 의미는 그만큼 병든 사람들이 많았다는 뜻입니다. 옛부터 아픈 사람들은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죄 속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지면서 다른 것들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래의 모습이 잃어버리고 고통을 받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오늘 치유의 메시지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고칠 때에는 그들의 손을 잡아서 고쳐주셨지만 많은 사람들이 왔을 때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그들을 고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귀신들이 그 자리에 있을 자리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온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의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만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내 경험과 내 생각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내 생각이 주님의 말씀과 맞는지 비교하며 돌이켜보고 내 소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뜻이 되도록 날마다 훈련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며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다릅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다릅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를 따르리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아멘. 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르려고 나왔습니다. 서기관의 입장에서 자신의 종교적인 신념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마 그가 예수님의 기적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것을 보고 자기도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되겠다 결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거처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고 그가 예수님을 따랐는지 떠나갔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만 아마도 이 청년은 예수님을 떠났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달랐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서기관은 안락한 삶, 안정된 삶, 종교적으로 보장된 여러 가지 것들을 계산하고 예수님께 이야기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십니다. 이후에 또한 대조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를 매장하고 남은 뼈를 모아 가족 묘에 있는 조상들의 뼈와 합치는 이 차 매장을 하는 것이 당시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장례 방식이었습니다. 따라서 아버지를 장사 지내겠다라는 말은 몇 주의 문제가 아니라 몇 년이 걸릴지 모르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 차 매장까지 다 마친 뒤에 모든 것을 다 유고를 수습하고 그 다음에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그 청년의 말을 예수님께서 의도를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그렇게 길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청년은 그것을 몰랐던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주님을 제한하려고 합니다. 주님을 우리의 틀에 맞추어 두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주님을 우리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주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나를 맞추어 가는 것이 건강한 믿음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계획과 시간에 나를 맞추어 갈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합니다. 그렇지 않고 나의 모든 것에 주님을 맞추려고 한다면 주님을 도구로 여기는 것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주님께 맞추는지 주님을 나에게 맞추려고 하는지 어떤 것이 중점인지를 돌아보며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